이번 총선은 그나마 코로나가 와가지고 경제가 어려워지니까 그 퍼준다는 사람 허경영이 다시 한번 보게 된 거예요. 그때 후회하고 아이고 그때 허경영 찍을 걸, 내 일억 받을 걸, 배당금 받을 걸, 그렇게 이야기해봐야 그때 때늦어요. 그러니까 지금 정신 차리고 투표할 때 국가혁명배당금당 찍어보시면 분명히 여러분들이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물에 빠져 숨 넘어가는 사람 보고 너는 앞으로 살려주면 잘 살 거냐 물어보고 살려줍니까? 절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대다수 국민은 그 돈을 받으면 파이를 늘리려고 하지 그 돈 닦아쓰면서 놀려고 하는 사람 없습니다.
젊은이들이
젊은이들한테 왜 주냐? 바로 그 점이에요. 젊은이한테 줘야 돈을 써요. 돈을 써가지고 시중에 돈이 돌기 시작한 거예요. 돈 쓰러 다니는 것도 힘든 거예요. 돌아다니는 애들한테 돈을 줘버리면 경제가 순식간에 확 얼굴에 화색이 돌기 시작합니다. 제발 모르면 그냥 가만히 계세요. 술집이고 식당이고 이런 데서 아르바이트 하던 사람들이 전부 문 닫아버리니까 이 돈이 제일 어려운 사람들이 집안에 들어다니게 돼 있다 이 말이에요. 아, 있는 사람은 해외여행 갔다 다니고 뭐 그러지만. 그래서 지금 걱정하시는 거는 기후라는 거. 자본주의는 점점 그릇이 커져요. 그 돈을 이천조를 풀면요, 우리나라 돈이 사천조, 오천조 파이가 커지기 시작합니다. 그럼 우리 수출시장도 옛날에 일억 불 하다가 지금 십억 불, 백억 불, 천억 불, 일조 불 달러까지 올라가죠? 네. 이렇게 파이가 국가가 커지는데 돈은 늘리면 안 된다. 이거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이천조를 발행하고 이천조, 이천조 세 번, 육천조 양적 발행을 완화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경제는 일, 이 파이가 두 배, 세 배로 커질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정부는 정당들한테 풀어준 사백오십억을 즉각 회수해가지고 국민 배당금으로 돌려줘야 될 겁니다. 국가혁명 배당금 당해준 팔억 사천이백만 원도 즉각 회수해가지고 국민 배당금으로 국민들에게 돌려줘야 됩니다. 세계 어느 나라가 정당들 선거하라고 오백, 사백오십억을 줍니까? 대한민국이 그렇게 돈이 많은데 저, 저렇게 어려운 노인들이 있습니까? 나는 이렇게 정신없는 나라는 처음 봤습니다.
아니, 당원들이 있는데 당비 걷어가지고 선거하면 됐지. 뭐 때문에 돈을 뿌립니까? 뭐 때문에 그 사백오십억 어디다 쓰는 겁니까 도대체? 지금 국민들이 선거하는데 돈 받습니까? 그냥 텔레비 한 줄 내주면 되고 선거 공보 인쇄하면 되는데 그 돈 후보가 그거 못합니까? 그거 못하면서 국회의원 하겠다고 나옵니까? 그래서 국가의 국민이 낸 그 피 같은 사백오십억을 꼭 선거 때 지원을 받아야 됩니까? 그 우리나라가 그렇게 부자입니까? 미국도 프랑스도 영국도 독일도 스페인도 그런 돈 주는 일이 없어요. 썩어 빠진 정치인들 때문에, 부익부 빈익빈 때문에 어려서 야간 중학교부터 야간 대학원까지 한 번도 주간학교를 못 다니고 맨날 공장에 다니고 고생해봤기 때문에 나는 서민들이 얼마나 어려운지 잘 압니다. 음. 이런 고생을 해본 사람이 저 흑수, 금수저들한테 금배지 달아주는 거, 그거 여러분 나라 망하는 길입니다. 여러분은 맨날 금수저들한테 금배지 달아주는 일에 충성하고 있어요. 국민 개개인 흑수저들은 금수저한테 먹히고 있어요. 이제 흑수저의 반란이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말 고생하고 비참한 우리 흑수저들이 국회에 많이 들어가서 흑수저들이 원하는 그런 좋은 제도를 만들고 국가의 부자들은 훌륭한 세금 많이 내는 부자들은 지켜주고 그 사람들은 상속세 폐지해주고 그 기업을 유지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뭔가 부자와 없는 자들이 두루두루 잘 사는 게 국가혁명 배당금당 국민 배당금 맞습니까? 예.